Good morning Embrace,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말씀으로 시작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학생의 마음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세상은 넓고 경우의 수는 많고 인간은 모든 것을 헤아릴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끝없이 배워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삶 속의 배움은 끝이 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귀는 막히고 눈은 어두워집니다. 마음은 굳습니다. 배워야 하는 겸손한 학생의 마음이 사라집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우리 삶 속 학생의 마음이 회복되기 위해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 학생이 되길 소망합니다. 최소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절대적으로 겸손하고 낮은 학생의 마음을 갖길 원합니다. 그럼 이런 학생의 마음은 정확히 어떤 마음일까요? 오늘 말씀은 잠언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은을 구하듯 그것을 구하고 보화를 찾듯 그것을 찾아라. 그렇게 하면 너는 주님을 경외하는 길을 깨달을 것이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터득할 것이다. 먼저 사 절에 은을 구하듯 보화를 찾듯 슬기와 지혜를 찾으라고 합니다. 그만큼 지혜를 적극적으로 찾으라는 것입니다. 저는 책을 좋아합니다. 책 냄새도 좋아하고 서점 분위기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국에 가면 꼭 시간을 내서 서점에 들립니다. 그리곤 마음에 드는 책들을 왕창 사곤 합니다. 사람들이 시간을 내어 책을 사고 읽듯이 우리도 적극적으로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금은 보화 찾듯이 슬기를 찾아야 합니다. 단순히 펼쳐지는 인생의 상황들에 그저 습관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 지혜로운 것일까 질문해 보며 말씀을 들여다보고 기도를 하고 조언을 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이런 적극적인 학생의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런 적극적인 학생의 마음을 갖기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 절을 보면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주님을 경외하는 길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은 지식의 근본입니다. 이 메시지는 잠언에서 몇 번이고 거듭되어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주님을 경외하고 계신가요?
학생은 선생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선생님이 계시면 함부로 말해선 안 됩니다. 말투와 태도를 조심해야 합니다. 자식 또한 부모 앞에서 마찬가지가 되어야 하고 팔로워도 리더 앞에서 조심해야 합니다. 피조물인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해야 합니다. 종이자 제자된 우리는 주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이것이 겸손한 학생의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이런 겸손한 학생의 마음을 갖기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배우는 사람인가요? 배움이 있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나는 적극적인 학생의 마음을 갖고 있나요? 무슨 변화가 필요한가요? 나는 겸손한 학생의 마음을 갖고 있나요? 무슨 변화가 필요한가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 금은 보화를 찾듯 주님의 지혜를 찾는 오늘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 모두가 주님을 경외하는 길을 깨닫고 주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여 주님을 경외하는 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 이런 배움들이 끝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Embrace Jesus, embrace people.